자, 이 낭가라는 것은 진정한 의미에서, 예, 아까 이제 종교적 무사 집단 그랬었는데 이들이 바로 아까 말했던 신교 문화의 수호자가 바로 낭가라는 겁니다. 신교 문화의 수호자. 자, 아까 이 한민족의 그 정신, 혼이라는 게 뭐냐? 바로 그게 신교에서 왔습니다. 신교입니다. 신교는 한, 동방 한민족이 구천 년 역사를 지속할 수 있게 한 역사의 혼을 말합니다. 우리 한민족의 혼이 뭐냐? 아까 낭가 정신이다. 근데 낭가 정신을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그게 바로 신교입니다. 신교. 신교가 바로 우리 한민족의 정신이에요. 신의 가르침. 이러한 신교 정신을 직접 실천하고 신교를 바탕으로 새 문명을 열고 낭가를 개척한, 나라를 개척한 역사 개척의 집단이 바로 낭가라는 겁니다. 이렇게요. 네. 자, 그러면 신교란 뭐냐? 신교. 신교 하니까 조금 어렵잖아요. 신교. 어, 한자로 보면 쉽거든요. 예, 신교, 신의 가르침이다. 또 다른 말로 이렇게 신을 우리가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가르침이다. 예, 문자적으로는 그런데 머릿속에 쏙 이해가 안 돼요. 근데 이게 바로 우리가 환국 배달 조선 삼성조 시대의 인류의 원형 문화의 중심 주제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원형 문화, 모든 문화의 기원, 뿌리를 알려면은 이 신교를 알아야 돼요. 이걸 모르면은 해석이 안 돼요. 인류의 문화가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나왔는지에 대해서. 자, 자, 그러면 신교라는 이 글자가 어디서 왔는가? 자, 이걸 우리가 기록을 통해서 보면 삼성기 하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신교 예언은 이삼신 설교다 되어 있습니다. 이삼신 설교. 써이자, 그 다음에 삼신이기 때문에 삼신의 도로서 설교, 가르침을 베풀었다는 겁니다. 삼신의 도로서. 그러니까 여기서 신은 뭐냐면 삼신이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삼신의 도로서 가르침을 베풀었다. 여기에서 신교라는 두 글자만 뺀 겁니다. 이렇게요. 또 기록을 보면은 이신시교라고 나옵니다. 신, 아까 신은 삼신이죠. 삼신의 도로서 여기 또 가르침을 베풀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게 이 신, 신이 삼신이라는 거고요. 그의 가르침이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신교라는 겁니다. 신교. 자, 그런데 신교하니까 좀 어렵고 뭔가 이렇게 잘 머리에 쏙 안 들어오고 그런데 이 신교라는 말이 어디서 왔느냐, 신교. 이 말이요. 다른 이름이 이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풍류란 말. 우리 한민족을 문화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풍류 문화인데요. 바람풍자, 흐를 유자. 근데 이 신교의 다른 말이 풍류입니다. 풍류. 자, 이 풍류란 말을 이 최치원의 낭낭비 서문에 보면은 최치원 선생님께서 기록을 했습니다. 풍류의 정의가 나와 있어요. 자, 보시면은 낭낭비 서문에 국유 현묘지도 왈 풍류다. 우리나라에는요, 우리나라에는 현묘한 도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교가 있는 게 아니라, 종교가 아니라 원래 우리 민족에는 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름이 뭐냐면 풍류라는 겁니다. 풍류. 예, 신교의 다른 말 풍류. 그런데 여기 설교 지원하고 그 다음에 비상선사, 신뢰 포함 삼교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접화군생이다 나옵니다. 자, 포함 삼교. 이 풍류는 삼교를 다 두루 포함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삼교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세 가지 종교, 유불선 삼도를 말합니다. 유교, 불교, 그 다음에 선도. 자, 보면은, 예, 그래서 넘어가서요. 자, 여기서 이제 풍의, 이 풍자를 왜 아까 신교라고 그랬는데 이게 풍류가 되냐. 자, 보시면 풍이라는 의미는 뭐냐면요. 바람이라는 것은 바람, 바람 풍자인데 이거는 숨, 숨의 의미도 있고요. 이건 신의 숨결. 이걸 푸뉴마라고 그래요. 성령, 거듭남, 다시 태어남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의 바람, 신의 바람이 바로 이 신교에서 바로 풍류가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요. 예, 신의 조합 바람. 우리 민족엔 그런 문화가 있어요. 신명난다 뭐 보면은 뭐 신의 조합 바람에서 풍류 문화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예. 우리 모든 국악도 사실은 다 이 풍류 문화를 그대로 다 이렇게 신교를 그대로 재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 음악으로 만든 거거든요. 이렇게요. 예, 신과 하나 되기 위해서. 왜 그러죠? 자, 자, 신교에 대해서 더 쉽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신교, 신교. 예. 자, 신교 총화에 보면은 신교에 대한 정의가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신교는 뭐냐? 신교는 뭇 종교의 조상이며 모체가 되는 뿌리진리라는 겁니다. 뭇 종교의 조상, 모든 종교의 조상과 같은 뿌리 종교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신교고, 바로 다른 말로 모체, 어머니 모자, 몸체자, 어머니가 되는 뿌리 진리가 바로 신교에서 왔다는 겁니다. 예, 신교. 자, 이 신교, 그래서 신교의 문화는 우리가 인류 최초의 국가, 환국시대의 그런 원형 문화, 인류 최초의 종교, 동서고금의 인류 문화의 모체가 되는 게 바로 이 신교라는 겁니다. 신교. 네. 자, 그런데 신교하면 그러면 어떤 문화가 있습니까? 신교 문화의 꽃이 뭡니까? 그게 바로 아까 강화도 마래산 참성단을 쌓아서 하늘의 상제님께 제사를 지냈던 바로 이 천제 문화, 다른 말로 제천 문화가 이 신교 문화의 꽃입니다. 이렇게 가장 화려하게 꽃폈던 그것으로 말하면 그겁니다. 그게 실제로 역사적인 유물로도 그대로 이게 제천 문화가 남아있는데요. 구천 년 전에 환국으로부터 이런 하늘의 제사를 지냈던 그런 문화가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유적이 다 이 제천단입니다. 하늘의 제사를 지냈던 제단. 그래서 한 오천오백 년 전 중국의 적봉시에서 발굴된 홍산 문화라고 그 유물이 있는데요. 거기에도 이렇게 총묘단이라고요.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이런 삼 단으로 된 제단이 나왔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땅에 제사를 지내는 이 제단, 이건 네모나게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사람이 이렇게 있는 사원은 이렇게 또 돼 있고요. 이렇게. 예. 이런 제천, 그리고 고조선 시대는 아까 참성단 이렇게. 이게 다 뭐냐면 우주의 통치자, 주지자이신 예, 삼신상제님을 이렇게 모셨던 바로 그 주인이 바로 삼신상제님인데요. 그분을 받들어 모신 그런 신교 제천문화의 제단이었었고, 그게 그대로 유적으로 지금 이렇게 내려오고 있다는 겁니다. 남아있다는 겁니다. 이렇게요. 네. 자, 그런데 이것도 조금 우리하고 거리가 멀게 느껴지는데, 바로 아까 이 우주의 조화신을 삼신이라고 그러고, 또는 그리고 그분을 구체적으로 삼신상제님이라고 이렇게 불러왔었는데요. 삼신상제님을 우리가 그분에게 이렇게 어, 기도하고 그분과 어떤 하나 되려고 했었던 그 문화가 지금 우리가 근 뭐 한 삼십 년, 사십 년 전만 해도 있지 않습니까? 저도 어렸었을 때 우리 할머니가 이렇게 장독도에 또는 부엌에다 이렇게 물을 떠놓고 기도하는 모습을 봤어요. 지금 이 강의를 들으신 분도 이런 모습을 혹여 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저는 정말 진짜 봤어요, 제가요. 근데 이 문화가 과연 어디서 왔느냐? 이게 바로 신교 문화가 그대로 내려온 겁니다. 바로 보시면은요. 자, 정한수를 딱 떠놓고 장독대에서 할머니가 기도드리잖아요. 자손을 위해서 기도를 드리는 모습인데, 자, 뭐라고 기도하냐면은 비나이다, 비나이다, 누구에게 비나이다, 칠성님께 비나이다, 이렇게 기도를 하신 거예요. 예. 자, 여기 미스터 션사인이라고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신명께 비나이다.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겁니다. 예.
일월성신 지신님 천신님께 비나이다.
예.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신명께 비나이다.
네, 천지신명, 그리고 천신, 바로 하늘에 계신 그 신, 바로 그분 삼신상제님께 이렇게 기도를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미신이고, 이게 정말로 뭐 이렇게 허무맹랑한 우리의 어떤 그런, 그런 안 좋은 문화가 아니라, 이것은 장독대에 물을 떠놓고 이 칠성에 기도하는 의식은 이건 정말로 하나님 문화의 원형이라는 거예요. 원래 우리 민족이 하늘에 계신 이 삼신 상제님을 모셨던 그 문화의 원형이 지금도 이렇게 남아서 내려왔었습니다. 이렇게 삼십 년 전까지만 해도. 근데 이 문화가 이렇게 완전 단절이 돼버린 거죠. 네. 자, 그러면 왜 꼭 북두칠성을 향해서 기도를 드렸느냐? 북두칠성은 인간이 몸을 받고 태어나게 하는 우주의 가장 신성한 중심별이 바로 북두칠성입니다. 네, 그래서 바로 북두칠성에 기도를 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최근에 와서야 우리는 수천 년 전부터 북두칠성에 대고 기도를 드렸어요. 삼신상제님께, 천신께. 그런데 과학에서 이 우주의 무한한 그런 극한 에너지 기운이 있는데 생명 에너지가 과연 어디서 오느냐. 이걸 천문학자들이 밝혀낸 거예요. 이렇게 모여가지고. 자, 보시면은 우주의 극한 에너지 우주선이 어디서 오냐면 북두칠성에서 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나사에서 그린 그림이에요.
저 하늘에서 이렇게 극한 에너지가 내려오는데 이렇게 쫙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에너지가 어디서 오느냐? 하늘에서. 이게 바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북두칠성에서 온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자, 이 영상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극한 에너지를 지닌 우주선이 북두칠성 근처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백여 년 만에 규명했습니다. 이 한국과 미국, 일본, 러시아 과학자 백이십오 명으로 구성된 국제공동연구팀은 이천팔 년부터 오 년 동안 칠십이 개의 우주선을 관측한 결과 열아홉 개의 우주선이 큰 곰자리의 북두칠성 근처에서 생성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우주선은 우주에서 지구로 떨어지는 모든 입자를 뜻하며 이 가운데 일부는 인간이 측정할 수 있는 최대 크기의 에너지인 극한 에너지를 지닙니다. 지난 천구백십이 년 극한 에너지를 지닌 우주선의 존재가 처음 알려졌지만 어디서 만들어지고 어떤 과정을 통해 지구로 오는지는 백 년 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네, 극한 에너지, 우주의 에너지가 북두칠성에서 온다는 거를 우리 선조분들은 수천 년 전부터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고 이렇게 기도를 드린 거죠. 청수를 딱 떠놓고 이렇게 정화수를 떠놓고요.
극한
자, 그리고 이제 이 신교 문화의 가장 중요한 가르침이 뭐냐 그러면 그 삼신의 가르침이 뭐냐면 그게 바로 우리 민족의 최초의 경전인 바로 천부경에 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천부경. 자, 천부경에는 뭐가 있냐면 이 태일, 태일 사상이 있는데요. 천부경의 첫 구가 일시무실입니다. 그 다음에 석삼극 무진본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일시무실, 석삼극 무진본. 자, 일시기 때문에 온 우주는 하나의 근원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일자, 어떤 하나에서 우주가 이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하늘도 땅도 인간도 하나에서 왔다. 그래서 천일, 그 다음에 지일, 인간은 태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장 지극한 세 가지 삼극으로 이렇게 펼쳐진 거죠. 하늘과 땅과 인간으로 이렇게 석삼극, 무진본, 근본은 다함이 없다. 하나에서 왔는데 그 일자. 자, 그래서 이렇게 하늘과 땅과 사람으로 이렇게 펼쳐진 거죠. 그런데 하늘과 땅과 사람은 어떤 일시 하나의 근원에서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자를 붙였어요. 일자. 그래서 천일, 지일, 인간은 태일이라고 그랬습니다. 인이라고 하지 않고요. 그 이유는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늘, 땅, 사람은 이 삼신 하나님, 아까 삼신 하나님 또는 이걸 일시, 일신이 이렇게 현상계에 자기의 모습을 드러낼 때는 삼으로 드러낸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늘과 땅과 인간, 그 자기 현현, 자기의 모습을 드러낸 게 뭐냐면 그게 바로 하늘과 땅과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도 하나님이고 땅도 하나님이고 인간도 하나님이다. 즉 천지인은 살아있는 삼신이다. 천지가 바로 살아있는 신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있다는 거예요. 천지가 이렇게 그냥 물리적 그런 어, 게 아니라 살아있는 영이라는 겁니다. 이렇게요. 네. 이게 바로 천일, 지일, 태일이라고 그랬습니다. 네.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예, 삼신의 자기 현현이 아까 천지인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이것은 하나의 근에서 왔기 때문에 천일, 지일, 인이라고 하지 않고 태일이라고 그랬습니다. 예. 자, 여기 일은 뭐냐? 바로 하늘도 땅도 인간도 어떤 일신에서 왔다는 거, 하나의 근원에서. 그래서 일자를 썼고요. 그 말은 뭐냐면 천지인 속에 이 삼신의 생명과 신성과 지혜의 광명이 그대로 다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도 이 삼신 하나님의 조화의 신성과 생명과 지혜, 깨달음, 광명이 그대로 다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로 놀라운 가르침이에요. 기독교의 그런 창조와 이렇게 피조, 피, 피조물이란 그런 논리가 아니거든요. 그, 그런 신의 화현, 그 현현이 바로 우리 인간들, 우리 각자 자신이라는 겁니다. 예. 그런데 중요한 건 인간을 인이라고 하지 않고 태일이라고 했던 이유가 있어요. 태일. 가장 큰 하나라고 했는데 이건 뭐냐면 인간이 하늘 땅의 뜻과 이상을 실현하는 존재로 천지보다 더 크고 위대하기 때문에 바로 태일이다 그랬습니다. 더 크고 위대하다 해서 클 태자를 쓴 거예요. 이렇게요. 이것은 뭐냐? 인간은 어디서 왔는가? 천지 부모로부터 왔다는 거예요. 천지로부터. 그래서 천지를 부모로 이렇게 모시면서 우리 민족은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네. 자, 그래서 우주에서 가장 지극한 세 가지 존재가 삼극이라고 그랬는데요. 하늘과 땅과 인간. 그러면 인간은 뭐냐? 바로 만물 생명의 근원인 천지 부모로부터 우리 인간이 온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천지 부모로 하늘과 땅을 이렇게 모셨었고요. 천지 부모의 가장 큰 아들, 아까 삼신, 이것을 어, 탱그리신이라고 합니다. 이쪽이요. 예, 저 유목 민족 쪽에서는요. 탱그리신의 대행자를 칸이다 또는 대칸이다. 아까 징기스 칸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대행자가 있고 어, 그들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진정한 인간을 태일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요. 네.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그 삼신의 가르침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늘에는 아까 삼신이 있습니다. 삼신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삼이 땅에는 바로 삼한, 세 가지 영역으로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이렇게 삼한이 있었고 해서 고조선 시대도 이 고조선을 삼한이라고 이름을 불렀습니다. 마한, 번한, 진한이다. 이렇게 삼으로 나눠서 나라를 다스렸었고요. 그 다음에 사람에게는 바로 이 삼신의 조화와 생명과 신성이 그대로 들어와서 그게 우리 몸속에는 뭐가 있느냐? 삼진이 있다는 겁니다. 세 가지 참된 것. 예. 자, 여기 그림처럼 이 삼신, 조화, 그리고 교화, 치화. 조화라는 것은 낳는 겁니다. 생명을 창조하는 그런 능력. 그 다음에 교화, 가르치는, 교화시키는, 그 다음에 치화, 다스리는 그런 세 가지 신성이 있는데 삼신에게는 그 신성이 그대로 내 몸속에 들어와서 조화는 성이 되고 교화는 명이 되고 치화는 내 몸속에 정이 있습니다. 성명정, 이걸 삼진이다라고 합니다. 우리 몸속에는 이게 들어와 있는 거예요. 성과 명과 정이. 이게 바로 여기에서 심기신이 나온 겁니다. 내 몸과 내 마음과 내 생명의 기가. 예. 원 뿌리가 이 삼신에서 그대로 들어와서 성명정이 되고 그게 바로 내 몸과 마음과 내 정신을 이렇게 이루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인간은 아까 천재 이상과 꿈을 성취하는 그러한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바로 이 원래 우리 한민족이 아까 이렇게 낭가에서 했던 수행법인데요. 이게 우리 몸속에 성명정이 깃들어와 있고 이것이 심기신에서 작동을 하고 이것을 잘 내가 수행을 통해서 잘 닦으면 이 성명정을 다시 회복해요. 이렇게 발동이 돼요. 어떻게 했냐? 바로 명이라는 것은 이 기에서 작동이 된다. 기. 우리가 기 있잖아요. 기. 예. 기가 잘 다스리는 바로 식, 호흡을 통해서 기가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것은 호흡을 통해서. 근데 호흡을 어떻게 하냐? 조식, 고르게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호흡을 깊이 이렇게 심호흡을 하고 단전호흡을 하고, 그 다음에 심, 마음이라는 것은 감, 느낀다. 마음으로 느끼잖아요. 그죠? 내 기분이 어떤지 안 좋은지 상대방을 만났을 때 딱 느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감정을 지감, 그친다는 거예요. 이렇게. 감정의 동요를. 그 다음에 금촉. 이 몸이라는 것은 정을 이렇게 잘 관리를 하려면 촉, 금촉을 한다는 거예요. 누구와의 접촉을 끊고 어떤 외부로부터 오는 어떤 그런 억압이나 이런 것으로부터 차단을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래서 조식, 금촉, 그 다음에 지감을 통해서 진정한 내 몸속에 들어와 있는 성명정 삼신을 이렇게 발동시키면은, 삼진을 발동시키면은 이 삼신의 무궁한 조화 신성을 내 몸속에서 이렇게 환히 열려가지고 진정한 인간, 우주의 궁극의 꿈과 이상을 성취하는 태일인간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 삼신의 이 위대한 인간에 대한 존재 선언이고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어떤 존재냐? 아까 나는 누구냐? 아까 처음에 이것으로 출발했지 않습니까? 나는 누구냐? 우리 인간은 바로 천지 뜻, 하늘과 땅의 이상과 뜻을 성취하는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들 각자 내 자신이라는 겁니다. 나를 낳아주신 이 천지 부모, 저 무병광대한 하늘과 그 다음에 이 지구 땅, 이것에 어떤 목적이 있겠지 않습니까? 존재하는 그 목적을 성취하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 자신이었다 나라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요. 네. 자, 그래서 연표문, 우리가 십일 세 도의 단군 때, 단군 시대 때 내려준 국민교육 현장과 같은 그런 글귀인데요. 하늘과 땅의 정신과 목적을 밝히고 마지막에 연표문에 열여섯 자로 이거 종집을 찍어버립니다. 인생에 대한 모든 문제의 해답을 다 들려주는 건데요. 일신강충, 아까 이 신이 하늘에 계신 일신, 삼신이 강충 내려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되냐? 이게 참마음 충자입니다. 내 가, 내가 갖고 있는 우리 인간의 진정한 참마음이 바로 일신이 그대로 내려와서 강제인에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머리에 이렇게. 그게 바로 참마음. 참마음이 그래서 발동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통광명, 성, 성을 통해서 광명을 환히 열어야 된다는 거예요. 인간의 진정한 참마음을 열어서. 그래서 재세이와 홍익인간하라. 이게 바로 뭐냐? 여기 결론에 가면 홍익인간.
그러니까 인간은 그냥 나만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홍익하는 인간이 된다는 거예요. 이 세상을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남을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자기를 낮추면서 그런 인간이라야 우리 한민족의 그런 진정한 건국이념의 결론이 바로 홍익 인간 그 사상이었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출발한 거예요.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 인간이 되라는 겁니다. 이렇게요. 자, 이제 결론으로 들어가면서, 자, 그러면 지금은 우리 역사가 이렇게 개국된 이래 수천 년이 흘렀습니다. 이렇게요. 예. 그리고 지금은 이십일 세기인데 과연 지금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우리는 어느 때 와 있는가? 그런데 지금 어느 때 와 있는 거를 수의 법칙으로 밝혀놓은 그게 바로 우리 민족의 최초의 경이 바로 천부경입니다. 자, 천부경에 보면 두 번째 구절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일적십거라는 게 나옵니다. 일시무실 석상근 무진본 천일일 진리인일삼 일적십거 무계삼이라고 있어요. 그때 일적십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수로서 이 우주가 어떻게 변해가는 거를 밝힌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우리가 수가 어디까지 커지냐 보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까지 커졌다가 다시 십일로 근본으로 돌아가 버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일적십거라는 거예요. 이건 뭐냐? 일이 분열하여 십수까지 열린다는 거예요. 이렇게요. 자, 이거, 이게 뭐냐? 바로 일을 일태극이라고 합니다. 통일된 생명체. 이걸 숫자로 일이라고 하고요. 이것이 어디까지 커지냐면 일이 십까지 커진다는 거예요. 열십자 이렇게. 예. 우주 진화의 궁극의 목적지, 역사 발전의 궁극의 목적지가 바로 수로는 십수입니다. 이렇게 십무국. 바로 그래서 일적십거에서 말하는 그 결론은 뭐냐? 일적십거 하나가 이렇게 계속 쌓이고 쌓이고 이렇게 변화를 해서 십까지 커진다는 거예요. 바로 십의 조화세계, 십무국의 세상. 뭐냐? 다른 말로 이 십이라는 건 뭐냐면요, 완성, 통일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화, 하모니, 진정한 평화. 자, 이건 뭐냐? 어떤 세상이냐? 모든 장벽이 무너지고 인간이 우주 만유와 한마음으로 사는 새 세상입니다. 지금은 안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세상이 서로 치고받고 싸우고 경쟁하고 갈등하고 이렇게 서로 잡아먹으려고 막 그렇게 하는 세상인데, 이런 세상이 다 이렇게 이제 장벽이 허물어져 가지고 인간과 우주 만유가 한마음으로 사는 세상, 진정한 하나 되어 사는 그런 새 세상을 맞이한다는 거예요. 열 번째. 자, 그런데 우리나라 국호를 보면은요, 우리나라 국호가 몇 번 변했냐면은 지금 아홉 번을 변했습니다. 그렇죠. 우리나라 국호가 아홉 번을 변해서 열 번째로 지금 변하려고 하는 그런 때 와 있어요. 대한민국 다음에 열 번째로 이렇게 넘어가는데, 놀라운 게 단군 시대 때 바로 신지발리라는, 신지발리라는 선인이 바로 신지비사 책에 우리나라 국호가 아홉 번을 변하고 열 번째 가면은 완전히 지금과는 다른 새로운 세상을 맞이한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구변지도라고 그래요. 구변지도. 자, 그래서 놀랍게도 아까 천부경의 일적십거처럼 우리나라 국호가 이렇게 삼삼삼 아홉 번을 변했어요. 이렇게요. 환국 배달 조선, 북부여 고구려, 그 다음에 대진국, 아래쪽은 신라, 고려 조선, 지금의 대한민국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도 아까 삼신, 아까 삼신 문화 있지 않습니까? 삼신 문화처럼 삼삼삼 생장성으로 변해간 거예요. 이렇게. 모든 변화는 낳고 기르고 거두고 삼수로 변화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호가 이렇게 생장성, 그리고 생에서도 세 번의 과정이 있고 장도 세 번의 과정, 그 다음에 성에도 세 번의 과정을 딱 거치고 그 다음에 열로 넘어가는 겁니다. 열 번째. 자, 그럼 열 번째로 넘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왜 이렇게 삼삼삼으로 이렇게 변해가느냐? 바로 그것은 우리 한민족이 아까 삼신 문화의 창조자요, 그 주인이기 때문에, 역사의 진정한 우리 민족이 종주국이고 주인이기 때문에, 삼신 문화의 주인공이기 때문에 삼삼삼으로 이렇게 변한 겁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겁니다. 결론에 가서 열이죠. 아까 일적십거 열. 그럼 열은 무슨 의미냐? 우리말로 십이라고 하기도 하고 이걸 열 그럽니다. 십을 열. 그러면 뭐, 무슨 말이냐? 열은 말 그대로 열이요. 열. 열다란 말입니다. 영어로 오픈. 열린다는 거예요. 아까 모든 장벽이 허물어져 가지고 다 개방이 되는 거예요. 영어로 오픈. 다시 말해서 이건 뭐냐? 오픈을 다른 말로 열 개자, 열 벽자. 하늘과 땅 차원에서 다 열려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마음도 열리고 문명도 열리고 모든 게 다 소통하는 그 세상이 열린다는 거예요. 완전 개벽을 한다. 열 번째. 그러니까 이번에 대한민국 다음에 그 다음 나라는 어떻게 되느냐. 지금과는 다른 새로운 세상을 맞이하게 된다는 거예요. 완전 판이 달린 개벽이라는 겁니다. 자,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적 십거에서 이 십거, 이 세상으로 구에서 십으로 넘어갈 때는 이 천지가 완전히 열리는 가을 개벽을 통과하면서 이 후천 개벽 대사건을 통해서 이 새로운 세상을 맞이하게 된다. 진정한 통일의 세상이 열리는 거죠. 근데 놀랍게도 전 지구에서 지금 유일하게 통일이 안 된 나라가 어디죠? 우리 대한민국 여기, 여기밖에 없습니다. 남북이 분단된 나라는요. 그러니까 여기만 통일되면 이건 전 세계 통일, 이제 지구촌 한 가족, 더 나아가서 우주 일가 세상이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 때 우리가 살고 있는 겁니다. 예, 이제 우주 시대가 열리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때가 그렇게 멀지 않았다는 게, 가까웠다는 게 뭐냐면은요. 지금 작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렇게 대유행병 팬데믹이 전 세계를 지금 몰아쳤지 않습니까? 한 일억 명 정도가 감염이 됐다 그래요. 전 세계. 이건 정말로 우리 최근 이 근대 역사에서는 있을 수 없는 엄청난 지금 대사건이 터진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 팬데믹 대사건, 대유행병이 돌 거를 벌써 백육십 년 전 동학에서, 동학에서 이런 팬데믹이 올 거라는 것을 예고를 했습니다. 자, 뭐라고 얘기했느냐. 용담유사 안심가에 보면은 십이 제국 괴질운수 다시 개벽 아닐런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십이 제국은 말 그대로 모든 나라를 말합니다. 모든 나라를 옛날에 이 열두 나라로 나눠서 이렇게 다스렸거든요. 그래서 모든 나라가 괴질운수, 이런 대전염병의 운수에 빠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전 세계 모든 나라가 지금 다 그래 돼버렸잖아요. 지금. 지금 이렇게 마스크 끼고 사람 접촉을 못하고 오늘처럼 이렇게 지금 온라인으로 할 수밖에 없는 이유도 바로 그겁니다. 예. 그런데 그게 뭐냐? 그 괴질운수가 중요한 건 다시 개벽이라는 겁니다.
아까 인류 문명이 열린 개벽이 있고 인류 개, 문명이 완전히 성숙하는, 완성되는 다시 개벽이라는 겁니다. 그런 때가 지금 도래한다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요. 예. 자, 다시 개벽. 다시 개벽인데요. 자, 여기 보세요. 문재인 대통령도 최근 근황 사진에서 뭐가 있었냐면 아마 문재인 대통령이 일을 보는 집무실인가 봐요. 거기에 보면은 여기 액자가 있는데 다시 개벽이라고 글자가 있어요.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도 다시 개벽, 후천개벽을 아는 거예요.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지성인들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요. 한나라의 대통령님도 알고 계시고 이렇게요. 자, 개벽은 뭐냐? 말 그대로 천지 개벽에서 온 말이에요. 하늘과 땅이 이렇게 질서를 바꾼다. 세상이 열린다. 완전 전환한다. 그래서 이건 계절이 바뀌기 위해서 여름이 가고 가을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종말이 아니에요. 이 팬데믹 사건을 넘어서면 정말로 좋은 가을의 세상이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신무국 세상이 열리면서 인간이 진정으로 꿈꾼 세상이 열리는 겁니다. 이건 결코 종말이 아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요. 개벽은요. 예. 그래서 모든 것이 완전히 이번에 새롭게 열려나간다. 새롭게 열려나간다. 중요한.